좌식 의자 오 종 비교 리뷰입니다. 게임, 작업, 휴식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좌식 의자들을 소개합니다. 책갈피 일 인 소파도 함께 살펴보며 각 제품의 특징을 비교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SeekFun 리클라이너 게이밍 좌식 의자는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화이트 가죽 소재의 허리 쿠션까지 더해져 완벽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게임과 휴식을 동시에 십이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컬러의 코멧 오 단 각도조절 좌식의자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편안한 인조가죽 소재와 사십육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이만 칠천오백구십 원의 득템 기회. 오 단 각도 조절로 완벽한 휴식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편안함을 더해줄 생활살림 좌식의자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육 단 각도 조절로 나만의 맞춤 휴식을 즐길 수 있어요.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편안한 좌식 생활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이코노미쿠스 허리 쿠션 좌식 의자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을 통해 삼만 팔천구백육십 원에 득템하세요. 허리를 편안하게 받쳐주어 작업 시에도 good. 일 위입니다. 편안함을 더하는 좌식 의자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육 단 각도 조절 기능으로 완벽한 휴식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오십육 퍼센트 할인.